모두의 이야기.
이름을 알 수 없는 작은 섬. 그 작은 섬을 에워싸고 있는 네오 프리메이슨 소속의 육십여 척의 전투함이 섬 일대를 이잡듯이 경계하고 서슬퍼런 함포 공격을 준비하고 있었다. 바닷속의 카라멜로 호의 위치를 찾던 한 전투함의 병사가 소리쳤다.
함장님, 카라멜로 호에서 발사한 것으로 보이는 미사일 다섯 개가 우리 쪽을 향해 오고 있습니다.
병사의 말을 들은 함장은 서둘러 다른 함장들에게도 이 사실을 알렸다. 저마다 요격 미사일과 함포 공격을 준비하며 만반의 준비를 하며 미사일이 자신들의 사정거리에 들기만을 기다렸다. 빠르게 위로 올라온 미사일은 수면 위를 박차고 더 높은 하늘로 올라가 폭죽놀이 하듯 터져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함께 올라온 다른 수직 발사 미사일 역시 하늘 높이 올라 밤하늘을 수놓으며 폭죽처럼 폭발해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 이 모습을 바라본 네오 프리메이슨의 병사들은 배를 움켜잡고 비웃었다.
아하하하하하하. 폭죽놀이 하는 거야? 하하.
허무하게 폭발해버린 미사일들을 본 병사들은 모두 이 모습을 보고 비웃었고 긴장감이 감돌던 전장은 순식간에 웃음바다에 빠졌다.
아하하하하하하.
잠시 후 눈앞의 상황을 보고 병사들이 비웃으며 자신들의 최후를 직감하지 못하고 있었다. 그들의 웃음이 곧 지옥의 비명과 절규로 바뀔 것이라는 것은 이때까지 아무도 알지 못했다. 하늘을 유심히 살피던 한 병사가 말했다.
저, 저기. 함장님, 저건 뭐죠?
병사의 말에 웃음을 멈추지 못하고 계속 웃으며 함장이 말했다.
하하하. 뭐, 뭐 말이야?
병사의 손끝이 가리키는 곳으로 중무장을 한 코모란트 드론 유닛이 날카로운 소리를 내며 네오 프리메이슨의 전투함들로 향해 날아왔다. 이 모습을 바라본 함장이 말했다.
저, 저게. 저게 뭐야?
네오 프리메이슨의 전투함이 미처 대처하기도 전에 이십오 대의 코모란트 드론 유닛들이 경계 중인 전투함들을 향해 빠르게 접근했다. 그리고 육십여 대의 전투함을 향해 각종 미사일을 쏟아 부었고 갑판에 있는 병사들을 향해서는 기관총을 무자비하게 퍼부었다. 지금까지의 전장에서는 볼 수 없었던 공격 형태와 갑작스러운 공격에 아무런 대책 없이 네오 프리메이슨의 전투함들은 순식간에 차례로 녹아내렸다. 그렇게 힘없이 하나둘 코모란트 드론 유닛의 제물이 되어갔다.
함장님, 목표물이 너무 작아서 함포 공격으로 막아낼 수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바로 퇴각해야 합니다.
전의를 상실한 전투함의 함장이 말했다.
어디로, 어디로 가라는 말이냐. 어차피 돌아가도 죽는다.
하지만 함장의 목숨을 건 의지만으로는 뒤집을 수 없는 전쟁이었다. 무서운 속도로 달려드는 코모란트 드론 유닛들은 무참히 적들을 괴멸시켜 나갔다. 코모란트 드론 유닛은 작은 드론의 형태였지만 그 화력은 엄청났다. 무엇보다 그 크기가 작아서 레이더로는 미리 적발할 수가 없었고 눈앞까지 가까이 와서야 겨우 육안으로 확인하고 격추할 수 있었다. 하지만 코모란트 드론 유닛은 적에게 격추당했을 경우 자신이 공격당한 방향을 인식해 스스로 자살 공격을 하도록 설계되어 있었다. 이는 적들로 하여금 공격 의지를 꺾고 혹시나 생포되어서 기술이 유출되는 것을 막기 위해 잔인하게 로렐리아가 설계한 시스템이었다. 코모란트 드론 유닛의 공격을 받은 네오 프리메이슨의 전투함들은 단 한 척도 살아남지 못하고 모두 붉은 화염 속에 갇혀 물속으로 가라앉았다. 모든 공격을 마친 코모란트 드론 유닛은 카라멜로 호에서 로렐리아가 미리 지정한 곳에 낙하산을 펴고 착륙해 바다 위를 떠다녔다. 이렇게 떠다니던 코모란트 드론 유닛은 일정 시간 동안 회수되기를 기다렸다가 회수되었다. 아니면 특정 시간이 지나서도 회수되지 않으면 내장된 시한폭탄이 작동되어 폭발해 절대로 생포되지 않았다. 바다 위의 모든 적선이 모두 괴멸하는 모습을 본 카라멜로 호의 사람들은 저다가 눈앞에서 펼쳐진 모습에 믿을 수가 없었다. 무엇보다 코모란트 드론 유닛에서 보내온 생생한 전투 상황을 심해에 잠수한 카라멜로 호에서 실시간 현장을 모니터로 확인할 수 있었다. 순식간에 전쟁을 끝내고 무사히 바다 위로 안착해 회수를 기다리고 있는 코모란트 드론 유닛들 옆에 카라멜로 호는 유유히 스노클 모드로 다가가서 크레인선으로 유닛들을 수거했다. 유닛들 옆에는 수거 암호를 입력하는 키패드가 있었는데 키패드에 로렐리아가 미리 설정해둔 암호를 입력하자 유닛들이 하나둘 자폭 명령을 중단하고 완전히 멈춰섰다. 코모란트 드론 유닛을 모두 수거한 카라멜로 호는 스노클 모드로 불타고 있는 전장을 유유히 벗어났다. 그리고 죽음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줄리아의 병원선이 함께했다. 언제나 그랬듯이 죽음을 목전에 둔 힘없는 병사들은 줄리아의 병원선이 작은 손을 내밀어 그들의 목숨을 구했다. 오늘도 줄리아의 병원선에서는 힘들게 구조되어 온 환자들로 인해 또 다른 새로운 전쟁터가 펼쳐지고 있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카라멜로 호의 작전 통제실. 코모란트 시스템의 위력을 확인한 카라멜로 호 사람들은 모두 그 엄청난 화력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지금의 코모란트 시스템만으로도 현존하는 어떠한 무기로도 대적할 수 없는 완벽한 체계였다.
그동안 한 가지 단점이라면 시스템 사용 후 본체 회수에 대한 문제가 있었다. 하지만 로렐리아가 만든 코모란트 랩이 적의 수중에 넘어가거나 파괴되지 않는 한 탐사선을 통해 바닷속에서도 무제한으로 공급받을 수 있다는 것에 시스템의 마지막 문제까지 사라지면서 더욱더 완벽한 무기가 되었다. 카라멜로 호의 사람들은 코모란트 시스템의 엄청난 화력에 감탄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두려움을 느낄 정도였다. 말없이 프린츠 옆에 있던 캐치머크가 침묵을 깨고 말했다.
프린츠님, 이건 너무 잔인합니다.
토마스가 이어서 말했다.
맞습니다. 전쟁에서 사람들이 서로 죽고 죽이는 거야 어쩔 수 없지만 저렇게까지 인정사정 없이 모조리 몰살을 시키는 것은.
코모란트 드론 유닛을 수거하고 다시 작전 통제실로 돌아온 로렐리아가 프린츠에게 말했다.
사용한 이십오 기의 유닛을 모두 수거했습니다. 정밀 검사를 해봐야겠지만 외부 손상은 없는 것 같습니다.
프린츠가 로렐리아의 눈치를 보며 말했다.
저, 저기.
자신이 업그레이드한 모든 코모란트 시스템을 성공적으로 실험한 로렐리아는 흥분된 표정으로 말했다.
아, 사실 미리 말씀드리지 않은 부분이 있는데 코모란트 드론 유닛의 성향은 사용자가 지정할 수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설정에 따라 적 전투함에서 숨쉬고 있는 모든 생물만 다 죽여서 전투함을 포획할 수 있습니다. 인명피해를 줄이려면 전투함의 전투능력만 마비시킬 수도 있고 전투함의 용꼬를 공격해 전투함만 가라앉힐 수도 있습니다.
로렐리아의 말에 깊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프린츠가 말했다.
그, 그렇지. 굳이 이렇게까지 잔인하게 할 필요는 없잖아. 그렇지 않아?
프린츠가 말하자 주변에 듣고 있던 캐치머크와 토마스가 진땀을 빼며 말했다.
그, 그렇습니다. 툭 터놓고 말해서 병사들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위에서 시키는 대로 하는 건데, 하하.
캐치머크의 말이 맞습니다. 뭐, 이렇게 다 죽이지 않고 배만 부술 수 있다면 앞으로는 그렇게 운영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하!
아, 그, 그리고 막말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다치거나 죽어나가면 누가 힘들어집니까? 다 줄리아님이 수습하셔야 할 텐데. 다 아는 처지에 서로 힘들게 해서 얼굴 붉힐 필요도 없지요.
마, 맞습니다. 서로 모르는 사이도 아니고 다 같이 돕고 살아야죠.
프린츠와 캐치머크 그리고 토마스의 눈치를 살피던 로렐리아가 말했다.
아, 보기에 좀 잔인했습니까? 오랜만에 시원한 영상 좀 보라고 익사이팅하게 최고 단계 살상 설정인 몰살 모드 A보다 한 단계 아래인 몰살 모드 B로 세팅을 한 건데.
로렐리아의 눈치를 보며 토마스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저기, 그럼 최고 살상 설정인 몰살 모드 A는 어떻게 공격하는 거야?
로렐리아가 토마스를 바라보며 살기 어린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아이와 노인, 여자까지 다 죽이는 거죠.
거기에 있는 개와 고양이나 살아있는 건 모조리 다 도륙합니다. 몰살 모드 A는 제가 생각해도 좀 잔인해서 저도 몰살 모드 A는 잘 쓰지 않을 겁니다. 혹시나 해서 만들어만 놓은 기능입니다.
로렐리아의 친절한 설명을 들은 프린츠가 말했다.
그, 그래. 참, 친절하구만. 아, 그리고 다음부터는 코모란트 시스템을 가동할 때 꼭 살상 범위도 나랑 상의하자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은 오랜만에 익사이팅하게 한번 즐겨보려고 좀 오버를 했는데 앞으로는 자중하겠습니다.
이야기를 마친 로렐리아는 검은 아우라를 내뿜으며 오늘 수거해온 코모란트 드론 유닛을 끌차에 끌고 소나 분석실로 향했다. 이 모습을 뒤에서 조용히 바라보던 캐치머크가 조심스러운 목소리로 프린츠에게 속삭이듯 말했다.
프린츠님. 그냥 아직 정식으로 식구가 되지 않았을 때 내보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이야기를 들은 토마스도 프린츠에게 속삭이듯 말했다.
맞습니다. 너무 살벌하지 않습니까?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들은 프린츠가 깊은 한숨을 내어 쉬며 말했다.
휴, 멋있어 보이려고 좋은 말을 너무 많이 해놔서 이제는 나가라는 말도 못 꺼낸다.
시간은 흘러 어두운 밤. 카라멜로 호의 함장실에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리고 곧 에밀리가 함장실 안으로 들어와 말없이 테이블에 앉았다. 자신의 책상에 앉아있던 프린츠가 에밀리를 보고 일어서서 양손에 커피를 타들고 테이블에 앉았다. 한참 동안 의심의 눈초리로 프린츠를 바라보던 에밀리가 팔짱을 끼고 앉아 쏘아붙이듯 말했다.
어제 아무 일도 없었어요?
에밀리의 말에 프린츠가 아무 생각 없이 말했다.
어제? 무슨 일? 아, 죽을 뻔하다가 겨우 살아온 것을 말하는 겁니까? 다음부터는 조심하겠습니다. 새로운 무기를 얻는 것에 너무 흥분해서 매복이 있을 거라고 의심을 해야 했는데 걱정하게 해서 미안합니다.
프린츠의 말을 듣는 둥, 마는 둥 에밀리가 시큰둥하게 말했다.
그거 말고.
에밀리의 말을 들은 프린츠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말했다.
응? 그거 말고? 또 뭐가 있었습니까?
에밀리가 프린츠를 바라보며 말했다.
수상한데.
도대체 뭐가?
어제 이후로 로렐리아가 프린츠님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진 것 같던데요.
에이, 에밀리, 그 무슨 말을.
당황해하는 프린츠를 보고 웃으며 에밀리가 말했다.
농담이에요.
아이, 무슨 그런 농담을.
에밀리는 다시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다.
이제 어떻게 하실 건가요? 프린츠님의 생각을 듣고 싶어요.
프린츠도 다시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다.
저도 계속 에밀리님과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 생각에는 모두를 적으로 두고 싸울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저도 에밀리님과 같은 생각입니다. 지금과 같이 누가 적이고 누가 아군인지 구분되지 않게 뒤죽박죽으로 전쟁을 하는 게 아니라 정확히 전선을 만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에밀리는 프린츠의 말을 듣고 자신의 의견을 말했다.
들려오는 소식으로 봐서는 사채업자 카르텔을 이끄는 해리스가 각 지역을 대표하는 사채업자들에게 악성 채무자들을 끌어모아 어마어마한 규모의 해상 타격단으로 키우고 있다고 해요.
그 보고는 저도 캐치머크를 통해서 들었습니다.
저는 저들이 자신의 의지가 아니라 사채 때문에 억지로 해리스에게 이용당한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래서 더 많은 사람이 제대로 된 저항 한번 못 해보고 해리스의 계략 때문에 희생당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프린츠님께서 대책을 모색하셨으면 해요.
에밀리의 이야기를 들은 프린츠가 말했다.
에밀리님은 저들이 세력을 더 모으기 전에 선제 공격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까?
예.
저 역시 에밀리님과 비슷한 생각입니다.
로렐리아님 덕분에 코로란트를 전력화했으니 지금이 최적기라고 생각해요.
프린츠가 에밀리의 이야기를 듣고 말했다.
물론 에밀리님의 말도 일리가 있지만 전쟁을 그리 쉽게 볼 수만은 없습니다.
예?
지금 당장 선제 공격을 하는 것도 좋지만 결국에는 해양 세력 간의 전쟁입니다. 이런 우리끼리의 내부 분열을 좋아할 사람은 네오 프리메이슨뿐입니다.
그렇겠군요.
우리를 이간질하는 사채업자 카르텔을 몰아내는 것이 우선이지만 이를 꼭 우리끼리 피를 흘리는 전쟁을 통해서만 이룰 수 있는 건 아닐 겁니다.
프린츠님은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시나요?
프린츠가 에밀리를 바라보며 잠시 생각하더니 이내 말을 이어나갔다.
사채업자들이 우리의 목을 조이고 있는 사채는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슨 말씀이시죠?
그냥 허망한 약속일 뿐입니다.
허망한 약속?
사채업자 카르텔이 우리들을 사채로 이렇게까지 옥죄어도 반항하지 못하는 것은 사채업자 카르텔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그 뒤에 있는 네오 프리메이슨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해양 세력에게 족쇄처럼 채워진 사채는 네오 프리메이슨이 해양 세력을 자기들 마음대로 하기 위해서 사채업자 카르텔이라는 도구를 만들어 키워낸 허상일 뿐입니다.
사채가 허상이다?
사채업자들이 악랄하게 우리를 겁박하는 도구로 사채를 쓰고 있지만 그걸 인정해주고 있는 네오 프리메이슨이 사채업자 카르텔이 가지고 있는 해양 세력의 사채를 인정하지 않으면 해양 세력의 사채는 그냥 아무것도 아닌 허상일 뿐입니다.
프린츠의 말이 맞았다. 해리스가 네오 프리메이슨에게 뇌물을 바치며 비굴하게 빌붙었던 이유는 네오 프리메이슨의 비호 없이는 비교적 적은 전력을 가진 사채업자 카르텔의 힘만으로 자신들보다 큰 해양 세력에 대적할 수 없었기 때문이었다. 그리고 자신들의 뒤에 네오 프리메이슨을 둠으로써 레드호스 용병단도 자신들의 일에 함부로 간섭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였다. 프린츠는 자신의 앞에 있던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 에밀리를 바라보며 말했다.
저는 그래서 사채업자 카르텔과 싸우지 않고 네오 프리메이슨과 싸울 생각입니다.
프린츠의 말에 에밀리가 말했다.
하지만 아무리 우리가 코모란트 시스템까지 갖추었지만 레드호스 용병단 규모도 아닌데 네오 프리메이슨과의 전면전은 힘들지 않을까요?
그렇다고 우리와 뜻을 함께한다고 레드호스 용병단에서 쉽게 나서 줄 것 같지도 않은데.
에밀리의 우려 섞인 말에 프린츠가 에밀리를 바라보며 말했다.
레드호스 용병단은 절대로 전면에 나서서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레드호스 용병단이 직접 이 전쟁의 전면으로 나선다면 이는 또다시 해양 세력과 대륙 세력 간의 전면전으로까지 확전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레드호스 용병단이 사채업자 카르텔을 어떻게 하지 못하고 그냥 두고 볼 수밖에 없었던 것이군요.
맞습니다. 결국 이 문제는 그 누구의 힘도 빌리지 않고 우리끼리 해결해야 합니다.
프린츠의 말에 에밀리가 이어 말했다.
그렇다면 역시.
해양 세력의 중소 용병단의 연합을 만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시도조차 되지 않았던 일이 아닌가요?
지금까지는 그 구심점 역할을 할 중심이 없었지만 강력한 화력으로 무장한 우리 카라멜로 용병단이 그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프린츠는 에밀리와 자신의 생각을 나누며 자신의 의지를 더욱더 불태웠다. 하지만 지금까지 분열만을 해오던 해양 세력의 용병단들의 뜻을 하나로 모은다는 것은 프린츠의 말같이 쉬운 일은 아니었다. 반용병단 육지점거법으로 바다로 내몰린 용병단들은 이후에도 계속 자신들만의 생존을 위해 끝없이 서로 분열하고 갈등을 빚어왔기 때문이었다. 그렇게 전쟁 같은 하루가 지나가고 프린츠가 생각하는 결전의 날은 프린츠조차도 예상할 수 없을 정도로 점점 더 빠른 속도로 그들 앞으로 다가왔다.